그러면 민주당 자체가 파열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똘똘 뭉쳐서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광주 신궁 조도령입니다.
네, 이재명 대표가 이제 실형을 받았거든요, 선생님.
예, 예.
네, 민주당 측에서 이렇게 말 많고 탈 많은 이재명과 계속 같이 가겠습니까, 선생님?
<laughs> 제가 보기에는 같이 갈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뭐 만약에 이재명 대표님이 만약 실형을 받게 되면 400 몇억을 반환을 해야 되더라고요.
네.
그러면 민주당 자체가 파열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똘똘 뭉쳐서 가지 않을까. 이재명을 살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민주당 자체를 파열 안 시키기 위해서 똘똘 뭉쳐서 이재명을 어떻게든 살릴 것 같아요.
그러면 선생님이 아직 그 이재명 대표가 건수가 많잖아요.
예, 예.
아직 고소 들어온 이런 수사가 많은데 과연 앞으로도 구속되거나 이런 일은 없을까요?
예, 제가 봤었을 때는 이재명 대표는 구속까지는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대북 송금 있고, 이제 선거법 위반은 지금 이렇게 됐고, 또 뭐 하나 있는 거는 무죄 받았잖아요.
네네.
받았는데, 대북 송금도 제가 봤었을 때는, 저 이하영 대표가 지금 실형을 많이 받았잖아요.
네.
그것도 또 실형이 조금 면치 못할 것 같아요. 내가 봤었을 때는. 근데 구속은 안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이재명 대표가 측근이 자살을 얼마큼 몇 명이 했습니까? 그만큼 자기를 위해서 희생한 사람들이 많잖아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대표란 사람을 뭐 진짜 우리나라에서는 대통령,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집어넣으려고 하거든. 집어넣으려고 해도 절대 못 집어, 저는 구속을 못 시킬 거라고 장담합니다.
음, 나중에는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진짜 그렇게 우여곡절 겪으면서 이제 대통령은 된다는 말씀이셨네요.
예. 예, 이제 내년부터 이재명 대표가 좀 운세가 조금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조금 쇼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. 병석에 누워
음,
있다가 또 이렇게 있다가 휠체어도 좀 끌고 다녔다가 어떤 그런 쇼 있잖아요.
네.
그리고 정치하고 사업가 하신 분들 뭐 앰뷸런스 타고 이제 뭐 들어가고 그러지 않습니까?
아, 그렇죠. 네네.
그런 쇼를 해갖고 어떻게든 이제 대통령 임기 끝날 때까지는 재판을 끌고 갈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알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네.
이상입니다. 예.
감사합니다.